무비컬렉션 채널은 영화에 관한 이야기, 줄거리, 그리고 영화 속의 인물, 사건 등의 실화를 영상, 스틸 사진, 자막과 음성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영화에 관한 줄거리는 이야기의 누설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후 해당 영화를 보실 분은 참고하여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신 후 즐겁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행오버는 이천구 년 개봉한 미국의 코미디 영화이다. 토드 필립스가 감독하고 존 루카스, 스콧 무어가 공동 각본을 썼다. 이 영화는 행오버 삼 부작의 첫 번째 편이다. 브래들리 쿠퍼, 에드 헬름스, 자흐 갈리피아나키스, 헤더 그레이엄, 마이크 엡스, 저스틴 바사와 제프리 템버가 주연으로 출연한다. 청소년 관람 불가이고 영화의 상영 시간은 백 분이다. 영화 간략 줄거리. 결혼식을 몇 시간 앞두고 신부 트레이시는 총각 파티를 떠난 신랑 더그와 그 친구들이 연락조차 되지 않아 걱정되기 시작한다. 마침내 더그의 친구 중 하나인 필이 전화를 걸어서 더그가 실종되었고 완전 망했다고 이야기를 전한다. 도대체 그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시점은 이야기의 시작인 이틀 전으로 돌아간다. 결혼식을 이틀 앞둔 더그는 친한 친구인 필과 스투 그리고 예비 처남 앨런과 함께 라스베가스로 때늦은 총각 파티를 떠나게 된다. 필은 유부남 교사이고 스튜는 치과 의사, 앨런은 말 그대로 괴짜 백수다. 이들은 장인 어른이 준 고급 컨버터블 차량을 타고 라스베가스에 도착한다. 스위트룸을 잡고 본격 파티에 앞서 옥상에서 야경을 즐기며 한 잔 술을 마신다. 그리고는 기억이 없어진다. 다음 날 아침 깨어나 보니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기억도 안 나는데 화장실엔 호랑이가 돌아다닌다. 그리고 방에는 누구의 아이인지도 모르는 어린 애기가 있다. 또 스튜는 이빨이 빠진 등 모두가 망신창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사실은 신랑 더그가 행방불명된 것이다. 이들 삼총사는 더그를 찾기 위해 자신들의 소지품을 꺼내어 간밤의 행적을 역추적하기 시작한다. 호텔에서 나온 이들은 호텔 앞에 동상 위에 침대 매트리스가 꽂혀 있는 것을 내리는 작업을 하는 인부들을 보면서 의아해한다. 그리고 유부남 교사인 필의 손목에 병원 진료 팔찌가 끼워져 있었기에 일단 병원으로 향한다.
교사인 필을 진료했던 의사는 혈액검사 결과 루피스 농도가 상당했고 당시엔 새 신랑 더그가 함께 있었으며 치과 의사인 스투가 막 결혼하고 왔다는 말을 했었다고 한다. 그래서 이번엔 결혼식장을 찾아가고 스투가 제이드라는 애딸린 스트리퍼랑 깜짝 결혼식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찾아갔던 결혼식장을 막 나서서 제이드의 집으로 향하는데 동양인 깡패들이 다짜고짜 그들을 공격했고 당황한 이들은 일단 도망친다. 그리고 그들이 데리고 다니던 아이는 제이드의 아이였고 간밤에 결혼식도 하고 함께 놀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때 갑자기 경찰이 출동하는데 간밤에 대로에 주차했다가 차가 견인되자 경찰차를 탈취했기 때문이었다. 친구의 결혼식 등 이런저런 사정을 이야기하여 법적인 처벌을 받는 대신 테이저건 시범을 당하는 것으로 무마된다. 견인된 차량을 찾아오는데 차 트렁크에 누군가 있음을 알아차린다. 혹시 신랑 더그이기를 바라고 트렁크를 열었더니 튀어나온 것은 웬 벌거벗은 동양인 미스터 조였다. 조는 다짜고짜 그들을 두들겨 패더니 도망치듯 사라진다. 더그의 행방을 알 수 없어 막막하던 차에 앨런은 간밤에 옥상에서 마신 술에 약을 탔다는 사실을 털어놓는다. 기분 좋으라고 엑스터시인 줄 알고 넣었는데 그게 루피스였던 것 같다고 한다. 일단 호텔로 돌아오는데 뜬금없이 전 권투선수인 마이크 타이슨이 찾아와 있다. 알고 보니 호랑이의 주인이 그였고 다른 요구 없이 호랑이를 무사히 집으로 데려올 것을 요구한다. 호랑이에게 약을 먹여 재워서 데려가던 중 차에서 호랑이가 깨어나고 한바탕 해프닝을 겪기도 한다. 어렵게 타이슨 집에 도착하여 그 집 씨씨티비를 확인하지만 그때도 더그가 함께였음을 확인했을 뿐 행방에 대한 단서는 없었다. 타이슨이 집을 나서는데 초우가 다시 나타난다. 초우는 자신이 더그를 데리고 있다면서 너희들이 가져간 내 돈 팔만 달러를 내놓으라 한다. 스투의 결혼 자금 만 달러를 밑천으로 앨런이 의외의 도박 실력을 발휘해 운 좋게 돈을 확보하여 초우와의 인질 교환에 나서게 된다. 그런데 풀려난 더그는 새 신랑이 될 더그가 아니었다. 이 흑인 더그는 앨런에게 잘못된 약인 루피스를 팔았던 인물이었다. 막막해진 필은 트레이시에게 연락을 하는데 그때 흑인 더그와의 대화 중 스투가 더그의 행방에 대한 실마리를 찾는다. 자신들이 간밤에 호텔에 돌아간 후 더그를 매트리스채 호텔 옥상에 옮겨놨고 옥상 문이 잠기는 바람에 갇혔던 것이다.
그들이 먼저 더그를 역추적하기 위해서 호텔을 나섰을 때 동상 꼭대기에 꽂혀있던 매트리스의 정체는 더그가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옥상에서 던졌던 매트리스였던 것이다. 그들은 옥상에 올라가서 무사히 더그를 구한 삼총사는 호텔을 나와서 차를 타고 결혼식장으로 가다가 도로 위에서 양복을 공수받아 겨우 결혼식에 도착하게 된다. 지금까지 영화 행오버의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